매달 구독자분들 선착순 300명 프리미엄 컨설팅으로 도와드립니다. 첫째, 지금까지 쌓은 누적 데이터로 300분 모두 총 월 350만원 보장합니다. 둘째, 급하신 분들 우선순위로 1대1 상담 및 프로젝트 진행해 드립니다. 셋째, 말로만이 아닌 경제적인 부분 실질적으로 제가 책임져 드립니다. 엔트리 1타임 이유가 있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심슨입니다. 오늘은 볼링과 파워볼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워볼이란 볼링? 이름에 볼자가 들어가서 비슷하다고 하는 건가? 도대체 어떠한 상관관계가 있다고 하는지 알아보고 파워볼 잘하기 위해서 꼭 알아야 하는 이 부분 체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방법으로 수익 실현 가능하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제는 우리나라의 국민 스포츠로 많은 자리매김을 확실하게 한 볼링. 요즘에는 동아리들도 많이 생겨나게 되는 바람에 남녀노소, 나이대에 상관없이 다들 즐겨하는 볼링이 되었는데요. 볼링도 하나의 스포츠로서 점수 합산이라든지 혹은 진행을 하는 것에 있어서 여러가지 규칙과 과학적인 부분들이 있는데요. 우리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만 더 확실하게 접근을 한다면 아무래도 정확하게 파악이 가능할 것 같은데요. 일단 점수 합산을 하는 부분부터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기본적인 설명 드립니다. 볼링은 한 번에 두 번씩 치게 되는 게임으로 총 10프레임, 그러니까 총 20번을 치게 되는데요. 그래서 첫 번째로 치고 나서 남은 개수를 스페어로 해서 점수를 높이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건데요. 스페어 처리를 하게 되실 시에는 다음 프레임의 첫 번째 투구 점수가 합산이 됩니다. 그래서 만일 1프레임에서 9개를 치고 스페어 처리 후 2프레임에서 첫 번째 시도에 5번을 쳤다라고 한다면 바로 10 플러스 5로 합산돼서 1프레임 점수가 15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스페어 처리되면 연속으로 추가되는 것이고 스트라이크도 당연히 플러스 요인이 되는 것이죠. 스트라이크도 두 번 연속이면 더블, 세 번 연속이면 터키로 추가되는 점수 합산이 진행될 수 있어 좋은데요. 전 프레임에 스트라이크를 친 경우에는 다음 프레임의 두 번째 점수까지가 모두 합산이 되는 것이므로 연속으로 잘 살려서 점수를 낸다는 점에서 이미 파워볼과의 밀접한 연관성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는데요. 꾸준하게 연습을 하는 것이 이렇게 첫 번째 연관성이 될 수가 있는데요. 연습을 하면서 점차적으로 배팅 금액이라든지 수익금을 높여가게 되는 것 또한 파워볼에 매우 중요한 것이므로 볼링과 파워볼 모두 먹죽먹죽을 하지 않을 수 있도록 꾸준한 수익과 꾸준한 점수 높이기를 위해서 노력해야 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이 때문에 스트라이크라든지 혹은 스페어 처리를 얼마나 많이 하느냐가 정말로 중요하죠. 볼링에서의 스페어 그리고 스트라이크의 경우 당연히 올바른 자세로 볼링을 쳤을 때 성공률이 높아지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래서 똑바로 된 자세를 가지고서 게임에 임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데요. 공은 엄지, 중지, 약지를 넣고서 굴리는 것이며 허리를 약간 굽히고 살짝 일직선으로 굴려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무게중심은 아래에 두고 공을 던지는 어깨 그리고 목표 지점은 일직선상으로 맞추는 것이 가장 좋은데요. 공을 굴릴 때는 어깨는 지면과 수평인 것이 좋으며 몸의 중심축은 지면과 수직으로 되어야지 확실하게 굴리기가 가능해집니다. 그렇다면 이 부분에서 파워볼 볼링 상관관계는 어떠한 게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올바른 자세에 있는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깨를 떨어뜨리면서 공을 굴린다고 생각해서 겉으로 공을 떨어뜨리는 경우가 있지만 보통은 어깨는 그대로 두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이만큼 어깨처럼 고정을 해야만 하는 부분은 고정을 하고 확실하게 투자 시작을 하거나 공을 굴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깨, 고정배 금액이 되는 것이고 공, 파워볼 게임 속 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고정배시랑 올바른 금액 조절을 통해서 똑바로 된 기준이 되는 지점을 가지고 파워볼 투자 진행을 하신다면 게임을 진행해서 공을 솎아낸 뒤에 결과를 보게 된다면 아무래도 좋은 결과를 만날 수 있겠죠? 물론 여기서 어깨는 내가 배팅 진행을 하기 전에 0점을 잡는 것처럼 밸런스를 잡는 일이 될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핵심은 내가 어떠한 기준점으로 분석하고 어떤 방식으로 배팅을 하는지, 그래서 공을 굴리게 되었을 적에 이것이 어떠한 결과로 가게 될런지, 스페어 처리되는지 스트라이크 되는지, 아니면 그냥 또랑으로 빠지게 되는지 결과에 그에 따라 달라지게 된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해되시죠? 진짜 움직임을 하듯이 우리가 적당하게 똑바로 정해진 자세에서 이런 식으로 볼링공을 굴리게 된다면 아무래도 공이 그대로 잘 가게 되어서 움직이며 핀을 다 골고루 쓰러뜨리게 되겠지만 정해진 자세 없이 매번 다른 자세 혹은 틀린 자세로 진행을 하게 된다면 당연히 그만큼 점수판에서 0이 많아지므로 그것은 곧 마이너스로 가는 지름길이다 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자, 그렇다면 마지막 파워볼 볼링 상관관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볼링공으로 볼링을 칠 적에 그냥 직구로 던지시는 일반인 분들이 있고 선수들의 경우 거의 다들 공을 휘어 점수를 냅니다. 그 이유는 아무래도 공이 돌아가면서 파고들며 핀을 모두 쓰러뜨리기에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인데요. 말 그대로 그냥 직구를 던질 시에는 공이 일직선으로 가운데로만 들어가기 때문에 핀을 전부 다 공략을 하기에는 부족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스핀을 넣게 되어서 스트라이크 포켓이라고 불리우는 1번과 3번 핀 사이로 넣어준다면 바로 스트라이크를 올릴 확률이 더욱 높아지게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리프팅 기술을 넣어서 스핀 적용을 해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세 번째 파워볼 볼링 상관관계는 바로 강승부 구간입니다. 내가 승부수를 확실히 띄울 수 있을 법한 강승부 구간을 확연하게 가지고 있는지 없는지가 매우 중요한데요. 그냥 그렇게 운에 따라서 혹은 내가 적당히 알고 있는 지식선에 따라서 투자 진행을 할 경우에는 당연히 확실히 없고 확실하게 게임을 이끌어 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확실히 떨어져 그냥 전향 일반적인 게임이 될 겁니다.
그래서 먹죽먹죽이 연속이 될 수 있고 아니면 연속이 나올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겠죠. 근데 이것을 계속해서 연속되는 터키 이상의 스트라이크 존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나만의 비법이 필요한 겁니다. 리프팅 기술을 넣어서 스핀을 적용시켜 스트라이크 포인트인 1에서 3번 핀으로 정확하게 공을 넣는 것처럼 이 구간만큼은 정말 내가 마스터를 똑바로 했다라고 자신할 수 있을 정도로 제대로 된 진행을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봐야만 하는 건데요. 그렇게 확실한 구간 파악이 되어 있고 확보가 되어 있다면 당연히 그에 대한 적합한 방법으로 성공을 향해 갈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파워볼 볼링 상관관계를 오늘 알아봤는데요. 별것 아닌 것 같겠지만 파워볼도 볼링처럼 하나의 신중하게 진행하게 되는 스포츠로서 생각을 해보시고 투자 진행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가지 조건과 환경에 따라 변하는 투자 결과가 되겠지만 둘 다 똑같이 내가 얼마간의 노력 그리고 시간을 투자를 하느냐에 따라서 당연히 결과는 달라지기 때문에 진지하게 생각하시고 제대로 임해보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렇다면 다들 확실한 볼링 속에서의 스트라이크 그리고 파워볼 속에서의 승리를 위해서 노력을 통해 시간 대비 좋은 결과 얻어보시길 응원드립니다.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죠. 아는 것과 모르는 것, 직접 해보는 것과 해보지 않는 것의 차이는 매우 뚜렷합니다. 매번 강조하는 데는 이유가 있는 거겠죠? 그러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은 저를 믿고 한번 실천해 주세요. 저는 그 믿음을 결과로서 보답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이상 심순이었습니다.